안녕하세요. 드디어 이렇게 개발선인장이 꽃이 피었어요. 활짝 피었네요. 세 군데로 이렇게 핀 것 같아요. 세 뭉치로 이렇게 피었습니다. 자, 많지는 않지만 적당히 폈네요. 활짝 폈어요. 개발선인장 이렇게 물을 굶겼더니 이렇게 꽃이 팍 올라왔어요. 이게 갓이 빼들빼들 말랐었거든요. 빼들빼들 말라서 물을 줬더니 이렇게 소생도 했고, 옆에서 꽃도 올라오고 그랬습니다. 이런 거 씨앗 심은 데다가 또 심고 그러니까 그래요. 아주 이쁘게 화려하게 잘 피었습니다. 오늘은 개발선인장을 찍어보고 있습니다. 개발선인장입니다. 감사합니다.